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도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셔서 또 이렇게 만들게 됐습니다. 기사를 보다 보니까 생각나는 게 있어서 시작하기 앞서 QWAR ABC님 감사합니다. 우연 <laughs> 그님 감사합니다. Starseed Glover님 감사합니다. 하얀마음님 늘 감사하고, 찹쌀떡 삼남매님 항상 감사하고, 수고스럽지만 저도 이 김에 세상 돌아가는 일이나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어서 즐거운 마음으로, 취미니까요. 취미로 부담 없이 만들고 있습니다. 기사가 하나 났는데 저 역시도 이런 비슷한 경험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실리콘밸리로 오게 되면서 알게 된 점들이 많이 좀 공감이 돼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Why Rivian is still no Ford or Tesla 제목의 기사인데, 뭐 이 전체 기사 논조는 뭐 이거랑도 비슷할 수 있는데 이제 일부분만 제가 갖고 온 겁니다. 그러니까 리비안도 새로운 unique culture가 있고 유명하신 분이죠. 테슬라의 굉장히 이제 우호적인 웹부시의 댄 아이브는 리비안에 대해서 좀 좋게 평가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RJ CEO죠. Technologist고 it's not promotional. 이게 문제입니다. 요 한 줄이 사실 저한테 많이 와닿았는데, RJ는 저기 일론 머스크처럼 막 트윗하고 막 뭔가 이렇게 쇼맨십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없죠. 그러니까 진득하게 정말 똑똑한 사람이고 계속해서 차량을 대량 생산하려는데 꾸준한 노력과 좀 뭔가 진중한 모습? 실제로 MIT에서 뭐 그런 이미지도 있죠. 그리고 일론 머스크랑 대비되는 모습들, 그런 것들이 또 시장에서 좋게 평가되는 면이 있는데, 제가 느낀 바로는 이게 어떤 CFO라든지 CEO를 보조하는 역할에서 회사의 한 일원으로서는 좋지만 어느 정도는 좀 이목을 끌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회사를 운영함에 있어서. 그리고 단순히 기술만으로는 실리콘밸리에서 성공하기가 무지 어렵다라는 거를 좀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사를 경영한다라든지 이런 조직을 보면요, 꼭 그 회사의 전망 그리고 포텐셜 그런 것들이, 기술이 요즘 기술 시대니까 그걸 무시한다라는 게 아닙니다. 다시 한번 또 제가 이런 걸 얘기하면 또 너무 또 극단적으로 항상, 그러니까 제가 늘 얘기하는 어떤 일은 다 복잡하게 일어난다라는 거죠. 한 가지 이유만, 그게 이제 큰 이유로 될 수는 있지만 요즘은 참 복잡 다양하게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이제 RJ 부족한 면이 저런 면인 거죠. 일론 머스크가 좀 심할 정도로, 그래서 그 전에는 저 역시도 일부러 저러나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쇼맨십. 근데 최근에 그런 일련의 개인적인 사생활을 보면 그런 것 같진 않은데 그런 면들이 기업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회사라는 게 복잡하면은 정말 기술이 좋아도, 그러니까 조직을 운영함에 있어서 매니저를 선정한다라든지 그러면은 마찰이 생겨서, 그러니까 처음에 스타트업일 때는 다 으쌰으쌰 좋은 의도로 다 모였지만 조직이 커지면 누군가는 managing을 해야 되고 중간 매니저도 생기게 되면은 이게 약간 직급이 비슷하거나 조금 높은 사람을 매니저로 올린다라든지 이런 일이 터지게 되면은 그거에 불만을 갖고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이 옆 친구가 갑자기 나를 컨트롤하게 되면은 그거는 좀 미국이 그런 거에 대해서 저는 좀 flexible하고 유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유한 것 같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동료나 그런 사람을 올리게 되면 조직이 이렇게 붕괴된다라든지 그런 조직을 관리하는 면들들, 기술뿐만 아니라 큰 회사를 경영하는 데 있어서는 다른 것도 많이 작용을 하고, 그리고 어떤 리더십이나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리고 이목을 끌, 이 기사에서 참 재미난 건 내 엄마는 리 아이코코아, 이거 크라이슬러의 전설적인 이제 CEO인데 이 사람은 기억하더라도, 그러니까 밖에서 보기에 RJ는 너무 조용한 편이죠. 뭔가 대외적으로 일부러 좀 쇼를 할 필요도 있는 면들들, 제가 처음엔 이해가 안 됐었지만 이런 것들을 이렇게 읽어가고 저도 몸소 경험하고 뭐 이쪽에서 두고 보고 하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회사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참 일론 머스크는 똑똑하고 기술도 알면서 쇼맨십, 근데 너무 심해서 탈이지만 개인사는, 근데 여러 가지 그 돌아가는 상황을 종합적으로 보는 데는 최고의 CEO지 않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그래서 이렇게 가져왔고요. 그리고 현재까지 리비안한테 이제 알려진 팩트들입니다. 이것도 얘기했었죠. 뭐 2 billion 달러 이상 이제 operating loss가 생겼지만, 그리고 IPO 했을 당시나 이제 초반에 이제 production 가이드라인을 지금 계속 못 맞추고 있지만 나름 이제 1만 대를 좀 향해서 분기당 지금은 거기까지 가지 않으면은 이제 목표치를 달성하기 좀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계속 깎지 않고 가고 있다라는 점. 현재 15 billion 달러를 cash로 그거 이상 갖고 있기 때문에 뭐 당장에 뭐 뭔 일이 나진 않겠지만 계속해서 이렇게 출혈이 되다 보면 fundraise를 또 해야겠죠. 그리고 뒤에 이제 조지 소로스 얘기도 하겠지만 IPO 당시 그날 78달러인데 현재 38달러 수준이죠. 시작가보다 내려왔다라는 게, 그리고 여전히 아마존으로부터 상당한 오더, 그리고 이걸 이제 트로이 테슬라이크가 테슬라의 backlog를 지금 survey 한 거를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것 같은데요. 예, 환상적입니다. 자, 이제는 조지 소로스가 테슬라 주식을 샀다고 구독자님이 알려주셔서 이걸 좀 이제 알아볼까 합니다. 근데 알아보니까 뭐 그렇게 많이 사진 않았더라고요. Stock split을 앞두고 좀 상승할 기류가, 근데 기가 막히게 사긴 했죠. 그걸 그냥 보고 재미삼아 사셨는지 약 한 20 million 달러 정도를 사셨습니다. 달러입니다. 주식 숫자가 아니라. 쉐어로 하면 3만 주 좀 안 되는 거를 사셨는데 이 정도는 본인이 운영하는 펀드 양에 비해서 너무 미미하죠. 그래서 다른 걸 봤더니 앞에 리비안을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 리비안 주식을 엄청 들고 계시더라고요, 이분이. 그리고 루시드는 다 파셨답니다. 60만 주 정도 있었는데 그걸 전부 다 이제 시장에 투하를 했고요. 근데 리비안은 무려 2천만 주 갖고 있다가 한 200만 주 정도 덜었죠. 그래서 1780만 주 좀 넘는, 그러니까 1800만 주 아직도 여전히 많이 갖고 계신데, 아까 말했듯이 팩트 체크해서 IPO 때 78달러였는데 글쎄요. 근데 이분은 워낙 또 많이 투자를 하셔서 어느 타이밍인지 그래도 아마 좀 돈을 잃고 계실지 않을까. 진짜 RJ는 일론 머스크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포드 팔리도 요즘 그래도 언론의 주목을 많이 받고 약간 좀 진중한 모습을 보이면서라도 먼로 할아버지 TV라든지, 아 근데 하긴 RJ도 나가긴 했군요. 근데 의외로 화제가 안 된다라는 게 사람이 워낙 진중해서인가요? 근데 이런 게 또 오히려 자 다시 한번 회사 경영할 때 독이 되기도 한다. 다시 종합적으로 이렇게 다 봐봤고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메인으로 점점 그래서 마지막으로 가가고 있는데, 자 기가 텍사스의 Megapack이 이제 approval이 났다라는 겁니다. 자사가 만든 배터리 팩을 설치하는 건데 에너지 storage죠. ESS인데, 아니면 battery energy storage system 뭐 BESS, 그러니까 사실상 뭐 백업 프로그램인데 대략 한 3메가와트, 그러니까 한 3,600개의 일반 residential home이 1 hour를 1시간에 견딜 수 있는 건데, 그러니까 아마 공장에 설치를 했으니까 정전, 그러니까 텍사스가 요즘 좀 정전이 최근에 정말 크게 일어났죠. 그때를 대비해서 공장 가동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꾸준히 할 수 있게, 그러다 이제 전기가 들어오면 충전하면서 공장을 돌리면 되니까 이렇게 대비를 잘 해가고 있다는 것과, 그리고 이런데도 배터리도 써야 되고 차 만드는 데도 써야 되는데 지금 기가 네바다 첫 번째 그 파나소닉과 합작한 배터리 공장이 지금 잘해야 한 40에서 50입니다. 꾸준히 증가하고 있죠. 조금 조금씩 계속 막 한 7%, 10%씩 계속 증가하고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그거 갖고 되겠냐? 예, 그거는 지금 미국에서만 하는 겁니다.
중국에서 파는 거는 중국민 LG라든지 한국 배터리들이 들어가고 있고요. 예, 미국에서 생산된 거는 예, 미국만 감당하기, 수출을 좀 하긴 하죠. 근데 지금 유럽에서 물량들이라든지 이런 건 중국에서 더 가고 있고, 파나소닉도 최근 기사들 보니까 더 빨리 어쨌든 ramp up 하겠다. 더 크게. 그리고 지금 배터리 공장도 지금 파나소닉도 테슬라 때문에 준비를 하고 있고, 계속해서 expansion을 꾸준히 더 지금 4680을 같이 하면서 이걸 하는 거니까 사실 대단한 거긴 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겨우겨우 맞춰가고 있지만 지금까지 테슬라는 항상 예, 빠듯하게, 근데 빠듯하다는 표현도 웃기네요. 예. 그 뭐 연 평균 뭐 한 72%지 않습니까? 50% 이상의 성장을 하는 거니까 대단한 거죠. 그걸 계속 맞춰가고 있다라는 점. 어련히 잘 알아서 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마치 이렇게 얘기하면 또 테슬라 배터리 공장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많은 여러 가지 그런 플랜과 일종의 약간 허풍같이 들리는 배터리 회사들의 증설과 미국의 신설하는 공장 얘기가 아니라 테슬라는 현재 지금 북미 최대 단일 규모로 최대 배터리 공장을 계속해서 정말 오랫동안 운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오른쪽은 요번 법안이랑도 연관이 있고, 그러니까 주로 테슬라를 타는 사람, 원래는 그건 아니고 이제 정확히 이 데이터는 지금 이 Bay Area, 제가 사는 Bay Area의 각 zip code별로 도대체 전기차가 1000명당 얼마나 있는가를 조사한 겁니다. 그래서 색깔이 진해질수록 더 진한 건, 그냥 많이 있다라는 건데, 보시면 대부분 예, 요 라인, 지금 팔로알토부터 해서 여기 산 요 중턱에 있는 부자들이 사는, 예, 아니면은 여기 지금 쿠퍼티노라든지 여기 마운틴뷰, 팔로알토 여기 뭐 비싼 지역, 사람, 저기 테크 기업들이 있는, 그러니까 부자들 및 테크 기업 종사자들이 있는 요 라인에 전기차가 가장 많다라는 거죠. 이걸 보면은 예, 고소득자가 많다, 많이 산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아, 왜 테슬라 말고 전기차도 많은데 그렇게 추측하는 건 좀 그렇지 않냐라고 하지만 이 지역에 테슬라가 어마무시하게 팔렸기 때문에, 그리고 압도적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번에도 캘리포니아 luxury vehicle market에 대해서 보여드렸죠. 그걸 완전 초토화시키고 있기 때문에 대충 테슬라 타는 사람들이 소득 수준이 굉장히 높다라고, 그냥 이 지역에서는 약간의 사치성에 대한 이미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 1000명당 143대가 등록된 이 마린 카운티 보면은 야, 이 median household income이 25만 달러가 넘네요. 2020년에. 예, 이건 뭐 3억이 훨씬 넘으니까 이런 거 보면 약간 이 동네에서는 이런 상호작용, 요런 관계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러니까 현재 법안이 소득 수준에 묶는 것이 좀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전에도 제가 예전부터 한 번씩 얘기를 했는데 이 세금 보조를 너무 부자들한테 하는 게 역시 정치권에서도 먹혀 들어갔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일부 색깔이 너무 진한데 요런 데는 거기 프리몬트 테슬라 공장이 있어서 그런 거고요. 마지막은 트로이 테슬라이크가 정말 끝내주는 표를 만들었는데요. 자, 왼쪽은 이제 테슬라 공홈에 가서 오더를 내리면 도대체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지를 이제 다 체크를 한 겁니다. 오른쪽은 이거 delivery quarter입니다. 주문한 quarter가 아니라 delivery quarter인데 요때 이제 그거를 이제 체크한, 자기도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으니까 survey를 받은 거죠. 그래서 양쪽을 이렇게 비교해 놨는데 지금 <laughs> 모델 Y는 현 분기 2분기 175일이 걸렸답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laughs> 반년이죠. 예, 반년 기다려서 받은 거고, 반면에 이제 모델 3는 좀 적은 편이죠. 그리고 이제 already happening이라고 하는데 자세히 보면은 참 재미난 걸 많이 볼 수 있더라고요. 정말 그 모델 3 Long Range나 모델 Y Long Range가 얼마나 인기가 많은지를 여기 wait time이 지금 7.2 months입니다. 현재 북미 얘기고요. 모델 3 Long Range는 한 5개월 좀 넘게. 그러니까 여기 이분이 이제 다 계속 tracking을 하고 계산을 하니까 지금 quarter당 생산량이 미국에서, 미국 얘기입니다. 프리먼트 모델 3가 한 37,000대인데 지금 backlog, 이게 오늘의 핵심인데 도대체 얼마나 밀렸냐, 한 63,000대가 밀렸고요. 모델 Y는 지금 분기당 미국에서 45,000대를 생산하는데 10만 대가 밀렸답니다. 와. 근데 얘보다 더 오래 기다려야 되는 게 모델 X의 인기는, 모델 X를 주문했어야 되는데 진짜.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이렇게 빨리 못 받았겠죠, 모델 S를. 저도 엄청 오래 기다렸는데 모델 X는 더해서 제가 사실은 모델 S를 고른 것도 있는데 모델 X는 지금도 9.2개월을, 그러니까 분기당 생산량이 6,400대가 좀 넘는데 22,000대가 밀려 있답니다. 모델 S는 분기당 5,100대 정도인데 지금 backlog는 7,100대니까 이거 long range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얼추 이제 가는 거죠. 근데 Plaid, 그러니까 모델 X Plaid를 빨리 받고 싶은 분들은 지금 quarter당 production이 3,800대가 좀 넘는데 backlog가 한 8,500대니까 한 wait time이 1.6 months. 둘이 가격차가 그래서 이러니 가격차가 줄을 수밖에 없죠. 이거는 거의 뭐 9.2개월을 기다렸는데 한 해는 이제 1개월 반 좀 넘게 기다리면 되니까 원래 이 정도 가격 차가 아니었는데 지금 미국에서는 두 개 가격 차가 2만 달러도 채 나지 않습니다. 퍼포먼스, 그러니까 Plaid랑 롱 레인지랑. 이거 보니까 확연히 왜 가격을 그렇게 책정했는지 충분히 알 수 있었고요. 중국 역시도 굉장히 backlog가 많습니다. 생각보다. 여기서도 모델 Y, 근데 여기 모델 Y, SR, 그냥 스탠다드 레인지의 분기당 생산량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게 좀 신기했습니다. 중국에서는 롱 레인지보다 지금 스탠다드 레인지를 더 집중적으로 트로이 테슬라이크의 분석 자료에 의하면 생산한다라는 게 아무래도 가격적인 측면이라든지 인산철인가요? 여러 가지 것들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요게 좀 북미와 상황이 달라서 가져오게 됐고요. 마지막으로 요거 보면은 지금 backlog가 50만 대가 넘습니다. 이분 생각으로는 현재 분기당 생산량은 37만 대 수준인데 backlog가 50만 대를 상회한다. 아니, 가격을 그렇게 올렸는데 그 누가 사겠냐고 얼마나 많은 제가 댓글을 봤습니까? 저도 궁금하긴 하거든요. 현재 이 분석 자료를 보면은 올리건 말건 인기는 상당하고, 아, 우리 막 10만 대 이렇게 받았어요. 뭐 20만 대 이렇게 예약 밀렸어요. 좋아요. 이러는데 여기는 지금 현 시점에서 50만 대라는 거죠. 열심히 죽어라 생산하는데도 계속 밀리는 그 양이 이 정도라는 게 참 스케일이 다르다라는 게. 그리고 저도 이게 참 궁금해서 이렇게 항상 이런 데이터들을 유심히 보려고 하는데 인기는 여전히 상당하다. 근데 과연 이제 법안이 통과됐지 않습니까? 이게 유지될지 다시 한번 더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 소득 제한, 아까 얘기했듯이 소득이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이 걸리게 만들어 놓은 데다가, 그리고 인기 모델들은 상당히 오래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감수하고, 모델 Y는 해당될 확률이 굉장히 높으니까요. 감수하고 그걸 기다릴 것인지 그거는 또 불투명한 면입니다. 어쨌든 그런 댓글 우려와는 달리 여전히 인기는 상당하다고 일단 현 시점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